거야. 네. 숱이 많으면 많이 하라는 거지. 근데 포인트 커트하고 질감 처리하면 너무 지저분해. 그래서 라인이 blunt cut 라인을 해놓고 질감 처리하면 잘하면 잘할수록 머리가 예쁘다는 내용이야.
네.
이렇게.
어?
그치, 그렇게 스톱! 그거 빠졌잖아 아까 전에. 그거 잡아봐 다시.
이거요?
어, 들어 올려봐.
엄청 짧은데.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임의로 연결해야 돼. 오케이, 연결. 딱 떨어지지?
네.
오케이, 좋았어. 연결. 스타일이 많지, 그지?
네.
다 사십 대 이후는 비슷한 성향을 갖고 있어. 그래서 라시 라인 정리.
음. 음.
저는 라운드로 해도 돼. 왜 그러냐면은 이 코너가 빠지면 지저분해.
음.
그냥 그 라운드로 가버려.
음.
그때 그 코너 제거해버려.
어허.
어, 그 좀 더 제거. 뾰로롱 왔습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만운님들. 이번 스타일은 사십 대 오십 대 긴 머리 때문에 고민하는 스타일입니다. 긴 머리는 자르기 싫지만 힘이 없고 축축 처진다면 이 머리 스타일하면 어려 보입니다. 자자 시작하겠습니다. Go go let's go. 어,
약간 이 섹션으로 나누겠다.
이 섹션 나누고. 그러니까 뒤에 백은 볼륨을 살리면서 앞쪽이 좀 무거운 느낌 좋다는 거잖아 지금. 어.
동글동글.
지금은 층이 너무 많이 나 있으니까 지금 웨이트, 웨이트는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아웃라인 여기 있으니까 웨이트를 좀 줄이, 아웃라인을 줄여가지고 컨트롤 한번 해보자고.
네. 네.
먼저 육 섹션 나눠서 길이를 줄여. 시간은 이십 분 내외로.
네. 동글동글동글동글.
맞아 맞아. 자, 육 섹션 나누고.
제가 원하는 거요?
오케이. 더 잘라야지. 왜냐면은 지금 층이 어차피 여기거든.
네.
이 정도 잘라도 될 것 같아.
오, 그러게요.
응. 더 잘라도 돼. 더 잘라도 돼. 층이 거기잖아 지금.
저요?
어. 봐봐. 어차피 거기서 또 층을 낼 거잖아.
그래서
어. 더 자르고.
예.
과감히. 빡빡. 일단 뒤로 당겨서 자르는 게 좋겠지.
네.
그래서 앞쪽 길이가 길어지니까.
네. 손에 힘이 없나 봐.
오케이. 이 상태에서 라인을 정리하고.
네. 오.
약간 구 번인데 보브컷 느낌의 약간 긴 느낌.
네.
음. 길이는 많이 짧은 건 싫으면서 뒤에 백의 볼륨을 살리고 싶을 때.
네.
예. 자, 라-, 오케이.
음.
그 다음에 뒤에는 당연히 이렇게 자르면 뒤가 무거워 안 무거워?
무거워요.
무겁지. 그러면 볼륨을 살려야 되겠지.
네.
자, 오케이. 자, 여기서 핀셋 두 개를 꼽아. 그렇지. 핀셋 두 개를 꼽고. 자, 거기서 horizontal section.
네.
확실히 스타일이 많지, 그지?
네.
다 사십 대 이후는 비슷한 성향을 갖고 있어. 그래서 라시 라인 정리.
음. 음.
사십 대 이후이긴 했어요.
음, 라인 정리하고. 그치, 거기서는 라운드로 해도 돼. 왜 그러냐면은 이 코너가 빠지면 지저분해. 그냥 그 라운드로 가버려.
음.
그때 그 코너 제거해버려.
어허.
어, 그 좀 더 제거해도 돼.
그냥 위로 그냥.
일리 와서. 그렇지, 이렇게 와서. 그치, 그렇게 라인 정리해.
오.
그래야 그 코너가 안 빠져. 그 코너 싫어해.
음.
오케이. 자, 반대편도.
맞아요. 제가 맨날 자르면 이렇게 코너가 나와요.
그 코너, 그래서 그걸 잘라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구 번, 십 번은 이 코너를 잘라줘야 돼.
네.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각도 들어 올려서, 살짝 들어 올려서 층을 내야 돼. 그 대신 이 층을 내잖아? 그러면 약간 밑에가 라인이 빠질 거야.
네. 네.
그건 자를 건지 안 자를 건지는 마지막 드라이하고 선택하면 돼. 근데 이걸 안 잘라주면 또 너무 무거울 수 있으니까 살짝 들어서 커팅.
네.
예측은 하고 있어야 돼. 너무 근데 숱이 없어.
네.
그럼 안 잘라도 되겠지. 그러니까 숱 양에 따라서 진행하면 돼.
음.
다 잔땅. Horizontal 하나 더. 그렇지. 한 섹션 더. 오케이. 한 섹션 더. 오케이. 자, 그래서 각도 그대로 들어 올려서. 자, 이때는 각도가 너무 낮으면 안 돼. 조금 들어줘도 돼. 한 사십오 도 정도. 근데 이건 당연히 두상에 따라 다르겠지.
네.
오케이. 근데 사십오 도 정도 들면 될 거야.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네.
삼십오, 삼십 도 들었는데 너무 무겁다. 그러면 사십오 도 들어야 되겠지.
네.
근데 사십오 도 들었는데도 무겁다. 그럼 어떻게?
더.
육십 도 들면 되겠죠.
음.
눈으로 확인하고 커팅. 자, 라운드로 가. 저쪽으로 가야 돼.
네.
오케이. 라운드로 가야 돼. 그래, 코너가 안 빠져.
네.
그 코너가 지 때문에 싫어하지. 오케이. 자, 다음 섹션.
와우. 어허.
음, 그 다음에 다음 섹션, diagonal 섹션. 이렇게 연습, 이렇게 하면 진짜 확 와.
네.
오케이.
어허.
자, diagonal 섹션. 자, 이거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오케이. 다시 섹션 나누고. 에이지엠 구 번.
네.
이 상태에서 수직 직각으로 그대로 커팅. 자, 커팅하고. 자, 다운시키면 안 돼. 그대로 잡고, 그대로 연결. 네, 거기는 자연스럽게 연결하면 돼. 맞아 떨어지게끔.
음.
약간, 그지? 그렇게 코너가 발생돼.
네.
연결 자연스럽게. 옳지. 그럼 딱 떨어지죠. 자, 반대편도 커팅.
네.
손이 많이 흔들려. 안 흔들리는 게 좋아.
맞아요.
어, 커팅. 자, 거기 코너 나오지. 그 코너 제거. 한 번 더 빗질하고 연결, 코너 제거. 오케이. 자, 다음 섹션.
손이
옳지.
많이 흔들려요.
응.
그거는 그냥 제가 힘을 빡 주는 거죠.
그 맞아. 힘이 너무 세, 텐션이 너무 강해졌어. 자, 그대로 수직 직각으로 커팅. 자, 다시 또 잡고 커팅. 자, 다시 잡고 또 커팅. 야, 자연스럽게 라운드로 연결하면 돼. 그치, 거기 약간 지금 봐봐. 얘 약간 라운드잖아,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 길어져. 이렇게 하면 길어져.
네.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들어가라고 얘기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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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야 거기가 타고 흘러가. 어, 그치, 거기 딱 봐봐. 들어가지, 약간.
네.
옳지, 그렇게. 커팅.
어허. 그래서 맨날 제가 여기가 길었군요.
맞아, 길어지는 거야. 그거 얘기하는 거야. 자, 다시.
음,
오케이. 자, 그거 타고 가면 돼.
네.
가이드 타고 가, 가이드. 섹션 타고 가지 말고 가이드. 그치, 가이드 타고 가.
어,
조금 더 한 번 더 가이드 타고 가. 길어졌어.
음, 음.
약간 이렇게 돼야 되겠지. 약간 이렇게. 어, 가이드 타고, 가이드 타고 가.
그럼 이쪽 자르, 음,
어, 그치. 섹션 타고 가지 말고. 오케이. 자, 한번 확인해 볼게. 무거워, 안 무거워? 좀 더 가벼웠으면 좋겠어? 층이 더 났으면 좋겠어? 층이 더 났으면 좋겠지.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코너를 제거해.
어.
어, 그거 제거해. 그렇게. 구십 도 들어봐. 쭉 들어. 더 들어. 옳지. 그럼 그 코너 나오지. 그 코너 제거. 옳지. 그러면 가벼워진단 말이야. 다시 한 번만 잡아봐.
오!
다, 아니, 아까 했던 거 아까 다시 잡아봐. 어, 그렇지. 이렇게. 아니, 잡아봐. 다시 한번 잡아봐. 라인 연결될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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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옳지.
네.
다시 잡아봐. 그럼 코너가 연, 그 약간, 어, 그치. 그 미세하게 나오지. 그 연결.
어.
됐어, 이제. 그, 거기까지. 그것만 제거하면 돼. 그렇게 확인하는 거야.
네.
오케이. 그것도 마찬가지로. 오케이. 좋았어.
오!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야.
어.
육 분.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자, 커팅. 옳지. 또 커팅. 거기까지만 자르고 이제 ear to ear 나눌게.
네.
오케이. 좋았어. 자, 그 상태에서 또 반대편. 오케이. 좋았습니다. 오케이. 자, 라운드로 타고 오면 돼. 가이드 타고.
네.
그렇지. 섹션 타고 오는 게 아니고 가이드 타고, 가이드 보이잖아, 밑에. 가이드에 맞춰 자르면 된다고.
네. 음.
섹션 타면 너무 길이가 거기가 연결이 안 돼.
네.
그러니까 거기를 가이드 타고 오면 돼. 한 번 더 체크해봐. 그렇게 잡아서. 코너 거기도 살짝 제거. 오케이. 이제 ear to ear 나누고. 자, ear to ear 나눈 상태에서 오케이, diagonal section.
네. 이때는 일어서는 게 나아요.
그렇죠. 그래서 해야지.
그쵸?
오케이.
앉았다가 일어서면 각도를 너무
그 상태에서 가운데를 먼저 한번 잘라봐. 그치, 버티컬로 해가지고. 이제는. 음. 그래서 stinger position 해가지고 네가 층을 얼마 낼 건지 확인해. 그치, 그렇게 커팅.
요만큼.
어, 그만큼 내고 싶어? 한번 확인해봐. 그 정도 괜찮아? 옳지. 괜찮네.
음, 네.
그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잘라.
어. 오.
어. 연결되면 딱 떨어지지.
네.
오케이? 오케이.
어.
포인트 핵심.
네.
자, 섹션 따지 말고 가이드 따라가.
네.
가이드 따라가면 딱 예뻐져, 머리가. 옳지. 그렇게. 그러면 섹션 타고 가면 어떻게 돼? Disconnection이 돼, 여기서. 그거는 또 다른 디자인이야.
네.
예.
직.
가이드 따라가면 앞쪽이 좀 짧아질 거야.
네.
이렇게 라운드 느낌이 들어. 그래서 머리 손질하는데 불편함이 없어. 오케이. 거기도 라운드. 이렇게 가이드 따라가면 되지. 그렇게. 옳지. 커팅. 자, 한번 체크 한번 해보고 가운데 horizontal로 체크. 그렇게. 옳지. 음, 괜찮아?
오. 네.
오케이. Very good.
음.
좋았어. 그 다음에 다음 섹션 또.
네.
자, 가운데 먼저 한번 자르고, 다음 섹션 가운데 한번 먼저 자르고, 그대로 잡고.
제가 쓰잘데기 없는 빗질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오케이. 맞아. 지금 이런 식으로 자르면 돼.
그러니까요.
어.
어.
코너. 그냥 이렇게 기계적으로 딱딱딱 잘라야 돼. 그럼 트레이닝 많이 되면 돼.
네. 음.
오케이. 좋았어. Very good. 자, 가이드 따라가고. 옳지. 좋았어. 오케이. 가이드 따라가고. 빗질 신경 쓰고. 오케이. 높이가 똑같아야 돼. 저쪽 높이하고 이쪽 높이하고.
네.
오케이.
달라요?
약간 다운되는 느낌이야, 이쪽이.
맞아요.
어.
그러면
오케이. 각도 신경 쓰고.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요. Checking. 좋아요?
음.
오케이. 네, 오, 좋았어요. 자, 마지막 하나 더. 그렇지. 그대로. 이건 이제 diagonal section의 느낌이 없으니까 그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빗질, 여기도 빗질 해주고 그냥 그대로 내추럴.
네. 네.
내추럴 빗질. 이 상태.
네.
그럼 얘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빗질해 놓으면 돼. 네, 내추럴.
어.
이 상태에서 이제 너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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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를 이렇게 나눠서 checking 하나 해갖고 똑같이 라인 보고.
어, 그냥, 그냥. 음.
근데 이거 자를 때는 한번 어떻게 라인이 설정되는지 한번 봐.
네.
자르기 전에 아, 요 정도 되겠네. 그치? 요 정도 되겠네. 층이 한번 확인하고 그때 들면 돼.
아, 아, 아.
오케이. 그렇게. 좋았어. 커팅. 그렇지. 그치? 어, 좋았어.
오.
그 대신 이제 그건 좀 이따 각을 좀 제거할게.
네.
이 상태에서 diagonal section 있다고 생각하고 커팅. 응, 그대로 뒤로. 옳지. 오케이. 그대로. 오케이. 약간 단발 보브 느낌.
네.
보브는 너무 짧다고 생각하거든, 고객들이.
네.
그리고 약간 나이 들어 보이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해. 근데 단발은 너무 일자 단발은 너무 무겁고
네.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한다는 머리 생각을 갖고 있단 말이야. 촌스러운 머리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중학생, 고등학생 하면 어떻게 돼?
음, 네, 네.
또 나이 들어 보인다고 생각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게 어떤 스타일 하나에 따라서 나이가 들어 보이는 건 연령대에 따라서 적용시키는 게 달라.
그쵸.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은 이제 parallel로 하고 이거는 지금 약간 보브컷의 느낌에 뒤쪽은 층이 있고 앞쪽은 좀 무게감이 쌓이는 느낌으로 하면 좋겠지. 오케이. 판타스틱. 좋았어. 오케이. 자, 그러면 뒤를 잘랐죠?
네.
그럼 사이드는 층을 내고 싶어? 아니면 앞쪽으로 살짝 길어지는 느낌으로 하고 싶어? 층을 내고 싶어? 앞으로 살짝 길어지게 하고 싶어?
제 계약은 층을 내는 게 좋은데.
어, 맞아. 근데 그건 고객의 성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 지금 느낌은 약간 보브한 느낌으로 앞쪽이 약간 길어지는 느낌으로 하자고.
네. 네.
오케이.
네. 근데 또 고객님이 앞으로 길어지는 건 싫대요.
그렇죠. 그러면 라인 안 길어지게 하면 돼.
아,
자, 한번 해볼까? 그럼 섹션은 보브 라인이야. 앞으로 안 길어지게끔. 음. 자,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돼? 섹션대로 평행하게 잘라야 돼? 섹션하고 비평행하게 자르면 돼.
비평.
오케이. 섹션하고 비평행하게 자르면 돼.
살짝만.
아, 맞아. 살짝만 길게. 왜냐하면 드라이하면 올라갈 수 있어.
네.
음. 그리고 드라이 한 다음에 그 라인 다시 잘라도 되거든.
네.
오케이. 라인 설정했지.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어, 층을 내야 되겠지. 버티컬 하지 말고. 그러면 층이 너무 많이 날 수도 있어. 어, 그냥 그대로 자르면 돼.
오! 맞아요. 제가 들면 맨날 이렇게 길어요.
어, 괜찮아. 지금 잘라도 돼, 그냥.
그냥 잘, 잘라도 돼요?
어, 어.
어.
오케이.
맨날 이게, 나,
아니요, 많이 떨어졌다. 어, 지금 됐어. 봐봐. 이제 내려서 한번 라인 봐봐.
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봐. 아니, 안쪽으로 이렇게. 이러 할 때는 줘봐.
아,
이, 이 상태에서 그냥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이렇게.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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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싹 이렇게. 이렇게 들었다가 착. 오케이. 어, 됐잖아.
오!
오케이.
그러게요.
어, 다음 단 똑같이. 음, 그 상태에서 이제 각도 그대로 들면 돼.
음흠. 음.
그렇지. 그러면 층이 자연스럽게 나. 아예 안 나는 건 아니야.
네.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층을 더 내고 싶으면 버티컬로 바꾸면 되지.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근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죠.
오케이. 그, 그렇게 잘라. 어, 의도적인 거였으니까.
네.
오케이. 좋았어.
오!
음. 다음 단.
호호.
근데 다 드라이 다 했는데 이거보다 가볍, 가볍게 원해요. 그럼 어떻게? 거기만 코너만 제거합니다.
코너를.
아까 했던 것처럼.
네.
음, 좋았어요. 그대로 수직각으로 커팅. 그럼 뒤쪽에 층이 나면서 앞쪽은 자연스럽게 층이 나는 거지.
네.
예. 그래도 앞쪽 길어질 수 있어요. 그죠?
살짝 길어지는.
예, 맞아요. 오케이. 약간 클래식 보브.
네.
클래식 보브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 근데 이 상태에서 클래식 보브가 싫다.
음. 네. 네.
그럼 질감 처리를 해버리면 이제 세련된 보브가 또 만들어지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태를 만들고 텍스처, 질감을 어떻게 표현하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고, 그건 개인 취향이 있으니까 항상 상담에서 이 사람이 무엇이 어떤 느낌을 원하는지 꼭 알아낸 다음에 커트하면서도 계속 생각하면서 진행하면 되겠죠.
네. 네. 음. 네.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진행님 층이 나죠.
No.
자, 반대편 동일하게, 동일하게.
네.
이 구 번, 십 번이 진짜 예쁜 머리야.
네.
에이제임 일 번, 이 번, 삼 번도 괜찮지만 구 번, 십 번도 C컬이나 씨에스컬 아니면 S컬 할 때 진짜 예뻐.
네. 음.
S컬 할 때는, C컬 할 때는 괜찮아.
네.
S컬 할 때는 층을 내야 돼. 삼각김밥 될 수 있어.
너무 오래.
응, 삼각김밥 될 수 있어. 이 보브컷을 많이 연습하고 많이 해야 돼.
네. 아,
레이어들은 끔이야, 끔. 근데 보브컷 대부분 젊은 애들이 연습을 안 하려고 그러지.
그쵸.
근데 지금부터 트레이닝을 하면 예쁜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어.
음. 이렇게 갭 차이가 많이 나요.
연결해도 괜찮아.
네.
응.
그냥 포인트.
응, 아니, 연결해도 괜찮아. 응, 괜찮아.
예.
응. 들어서 약간 그때는 약간 over direction 하면 돼. 뒤로 당겨가지고, 그치? 어, 그런 식으로.
음.
음. 일어나서 잘라봐. 이제 그 상태에서 어, 일어나봐. 그대, 그대, 그 상태에서 각도 더 들어. 어, 그렇게.
오.
많이 떨어지지.
오.
그렇게 되면 돼.
음.
응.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럼 딱 연결되잖아. 그지?
어.
어. 그렇게, 그렇게 체크하는 거야.
네.
그대로, 어, 좀, 그렇지. 그렇게 들어. 아까 이쪽이 각도가 안 들어, 자꾸 너가.
맞아요.
이 정도 들어도 돼.
<laughs> 짝대기 되는 거 아니에요, 저기?
그리고 길이도 길어, 지금 이쪽이.
그쵸?
응.
지금도 길어요.
어, 지금 괜찮아. 오케이. 그리고 어차피 체크할게.
네.
응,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또 각도 들어 올려. 더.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들어야 돼. 왼손잡이여가지고.
음.
왜냐면 이, 이 얘 때문에 다운되는 거야. 이 팔 때문에. 이쪽 팔 때문에. 그치? 그렇게 들어줘야지, 팔이. 옳지.
네.
훨씬 낫지?
네.
그러니까 네가 생각보다 들어줘야 돼.
어.
응. 어, 훨씬 낫잖아.
어허.
지금 딱 떨어지잖아.
네. 음, 음.
오케이. 그대로 또 커팅. 그 다음에 아몬드로 체크 컷 한 다음에 후대각 전대각 하자고.
네.
체크 컷.
네. 어, 그러게요.
오케이.
훨씬 낫네요. 음.
좋았어. 커팅. 자, 다음 단 그대로 빗질하고 커팅. 오케이. 그대로 빗질하고 커팅. 오케이. 그대로 빗질하고 커팅. 좋았어.
오.
그대로 코너를 잘 제거하면 머리가 진짜 예뻐. 거기 부분. 오케이. 코너 제거. 잘했어. 그대로 각도 오일 들어 올려가지고 horizontal 해도 돼. 어, 그렇게 그대로 해서 안 잘라도 돼. 라인만 체크하. 그 코너만 살짝 제거. 오케이. 그 다음에 다 뒤로 당겨. 예. 옆에서. 오케이. 그대로 들어 올려서 앞쪽과 뒤쪽을 연결하면 돼.
오.
뒤쪽과 앞쪽을 연결. 근데 뒤가 짧고 앞이 길 거야.
맞아요.
뒤가 짧고 앞이 길 거야.
제가 딸깍 길어지는.
음.
그럼 손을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이렇게 세워야지.
아,
옳지. 그렇게. 그치. 그렇게. 썩! 그거 빠졌잖아. 아까 전에. 그거 잡아봐. 다시.
이거요?
어, 들어 올려봐.
엄청 짧은데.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임의로 연결해야 돼. 오케이. 임의로 연결. 그대로 잡고. 그치. 이렇게. 이제 됐어. 그거 커팅. 그거 커팅. 옳지. 오케이. 좋았어. 다시 빗질해서 가운데로 모아. 옳지.
이것도 손으로?
그렇지. 그치. 그거 연결. 오케이. 음, 한 번만 더 앞쪽으로 살짝 가지고 와서 연결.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정중선 나눈 다음에 사이드 한 번만 더 갈게.
네.
정중선 하고 다시 또 이렇게 잡아서 어, 위로 갖고 올라가. 옳지. 오케이. 그 다음에 그거 연결. 오케이. 그거 체크만 하면 돼. 될 거야.
음.
오케이. 그대로 쭉 연결. 오케이. 됐어. 자, 반대편 동일하게. 어, 그렇게 해서 그대로 뒤에부터 잘라야 돼. 손 왼손잡이여가지고 어, 그대로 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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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뒤에
그렇지. 한 번만 더 빗질하고 투. 오케이. 좋았어. 그 다음에 이제 앞머리. 그 다음에 앞머리. 앞머리 삼각형 섹션 나눠가지고 그대로 커팅. 응.
턱선?
응. 좀 짧은 걸 원한대?
그건 아닌데.
아, 너무 짧은 거 싫지? 그럼 턱선 정도.
네.
오케이.
진짜 이만큼.
어, 맞아. 하나 또 섹션 나누고. 오케이. 커팅. 연결. 한 번 더 섹션 나누고. 이제 유니콘으로 checking.
네.
음. 유니콘 checking. 그대로. 그렇지, 연결. 딱 떨어지지.
네.
그렇지, 좋았어. 그 다음에 정중선 나누고.
음.
오케이, 후대각. 어, 그 연결.
근데 이게 길어요.
그럼 그 연결해주면 돼. 오케이. 자, 또 손 놓지 말고 그대로 연결. 그렇지. 그대로 연결. 자, 다음 섹션 또 하나 또. 그런 식으로 하면 머리가 이제 앞쪽이 깨끗해졌지.
네.
그 다음에 드라이 한 다음에 티닝 하자고.
네.
오케이.
옳지. 딱 그거야. 그지? 옳지.
음, 음.
그대로. 오케이. 좋았어. 근데 자를 게 없어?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아? 안 해야 될 것 같아? 한 섹션 더?
한 섹션만.
더? 오케이.
네, 이제 거의 자를 게 없을 것 같아요.
음.
오!
됐지? 오케이. 좋았어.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 오케이. 연결. 딱 떨어지지?
네.
오케이. 좋았어. 연결. 오케이. 연결. 좋았어. 한 섹션 더. 그대로 당겨서 연결. 오케이. 베이프. 와우. 좋아, 좋아. 딱 떨어지지?
네.
오케이. C컬이나 씨에스컬? 오케이.
네.
보통 그냥 볼륨 펌, 롤링 펌 하면 돼.
네.
이런 머리들은. 딱 C컬 한다고 C컬 딱 해버리면 머리가 안 예뻐.
그쵸.
그러니까 차라리 이십이 호나 이십 호 뿌리까지 굵게 만 다음에 그냥 피는 게 훨씬 더 예뻐.
네, 네.
그때 힘 빼고.
음,
근데 곱슬이 심할 경우에는 피고 끝까지 말면 되겠지. 뿌리까지. 그래야 전체적으로 어우러지면서 라인이 나온단 말이야.
그 힘 빼고 끝까지 다 할까요?
훑어줘야지. 곱슬이 심할 때에는.
어, 어, 곱슬이 안 심하실 때는 그냥, 음,
음. 다 말고 뿌리 정도 중간 정도만 펴주면 되고. 오케이. 드라이하고 질감 처리.
네.
음, 좌우 밸런스 체크 한번 이렇게 사각형. 오케이. 옳지. Try. 이렇게 사각형으로 그대로 각도 올려서 checking. 그대로 들어올려서 커팅.
맞아요.
옳지.
음,
좋았습니다. 오케이. 드라이고 뽑겠습니다.
네.
오케이. C컬 살짝만 하고 질감 처리할게요.
네. 네.
옳지.
근데 질감 처리를 아직 모르겠어요.
약간 끝쪽 일, 이 센티미터만 먼저 작업을 하면 돼. 어.
음,
질감 처리가 약간 생각보다 난이도가 더 있어. 나중에는 더 어려워. 형태 만드는 것보다.
어려워요.
옳지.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질감 처리. C. 옳지. 드라이하고. 오케이. 이쁘네.
애기 어머님들이 애기가 숱이 너무 많다고 겉단에 숱을 치면 너무 부스스하니까 겉단 말고 nape를 숱을 많이 쳐주세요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그런 거 아니에요?
응. 어. 답을 정답을 줬네. 네이프, 네이프의 끝쪽 일, 이 센티미터만 쳐주면 되지. 아니면 중간까지 쳐줘도 되지.
아, 아,
<laughs> 그 엄마가 미용사 같은데?
그런 엄마, 엄마가 더 그러게요.
<laughs> 미용사 같아. 전직 미용사. 답을 줘버리네. 오케이. 오케이. 질감 처리 끝쪽에 일, 이 센티미터만.
네, 네.
섹션 아까 내는데 그대로. 오케이.
그럼 nape도 horizontal로요?
어, 아니야. 그게 그냥 diagonal section으로 해도 돼.
그렇죠.
아니면 horizontal로 하고 horizontal로 안쪽으로 넣어봐. 자, 이 상태에서 안쪽으로 집어넣어줘.
음,
딱, 그치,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해도 돼.
그러니까요.
어, 왜냐면 숫이 그게 너무 모이면 머리가 부후해져.
아,
어, 그런 식으로 안쪽으로 넣어주면 돼.
맞아요.
오케이.
아, 그 애기도 이렇게 해주면
어, 이거 돼도 돼. 무거우면 더 쳐도 돼. 위에만 안 치면 돼.
그러니까, 어, 어, 어허, 그렇구만.
어. 거기가 제일 답답한 부분이어가지고 그렇게 진행하면 되지. 하고 안쪽으로 넣고, 그다음 위에는 diagonal section으로 끝쪽 일, 일, 이 센티미터. 아니면 중간도 돼. 거기는 그치, 중간 끝쪽. 오케이, 중간 끝쪽. 오케이, 그렇게.
맞아요. 제가 틴닝 치면 가벼운데 끝에가 뭉툭해요.
맞아, 맞아. 끝에가 가벼워야 돼. 끝에가 뭉툭하면 안 예뻐. 약간 얄쌍하게 빠져야 된다고.
제가 아, 그래서 안 예쁜 거구나.
응. 맞아. 그 끝쪽 일, 이 센티미터 내가 많이 해주라고 얘기하잖아.
네. 아, 네.
모발이 두껍고 이런 사람은 더더욱 더. 그다음에 diagonal section. 이쪽도 diagonal section. 오케이.
음, 음,
끝쪽 일, 이 센티미터. 음, 끝쪽 일, 이 센티미터. 라인이 블런트 라인이니까 질감 처리를 많이 하면 더 예쁠 수 있어.
음,
그러니까 많이 한다는 건 모발에 따라서 많이 한다는 거야.
네.
네. 숱이 많으면 많이 하라는 거지. 근데 포인트 커트하고 질감 처리하면 너무 지저분해. 그래서 라인이 blunt cut 라인을 해놓고 질감 처리하면 잘하면 잘할수록 머리가 예쁘다는 내용이야.
음, 네.
오케이.
오,
오케이. 좋았어. 그다음 이거 하고 가볍게 매직기로 해서 디자인 한번 잡아보자.
네.
음.
네.
사이드도 끝쪽 일, 이 센티미터. 착착착. 진짜
네.
착착착. 착착착. 그렇게, 이렇게. 그 상태에서 버티컬로 해도 돼.
음, 이렇게.
응, 이렇게. 응, 무거우면. 무거우면 버티컬로 제거하는 게 좀 괜찮아. 응, 그렇게 하면 좀 더 가벼워지지.
어,
굳이 버티컬 안 들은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다고.
네.
오케이, 버티컬.
어허.
오케이, 판타스틱. 그렇지, 버티컬로. 오케이.
음,
좋았어. 예쁘게 모양 한번 잡아보자고.
네.
오케이. 그렇지. 끝쪽 일, 이 센티미터만 티닝해도 머리가 예뻐. 자연스러워.
네.
라인을 정리하고 이렇게 무겁단 말이야. 턱진 느낌 있단 말이야. 그러면 한 번 더 자연스럽게 층을 내서 한 번 더 작업을 해주면 되지.
네. 네.
그러니까 베이스 커트를 일단 빨리 끝내야 돼. 십에서 십오 분 안에 이렇게 자른 다음에 라인 정리를 하는 게 좋겠지.
네.
에센스 한번 발라보자.
네.
에센스 바르고. 오케이, 예쁘다.
오.
오, 진짜 예쁜데? 오, 라인. 오,
볼륨을 너무 잘했어.
어, 진짜 예쁘다. 예쁘다. 오케이, 판타스틱. 좋았어. 오케이.
머리숱이 진짜 많아서.
예쁘다. 뒷모습도 예쁜데?